어? 저 여우지?
어, 아, 네.
어? 여우지?
우리 집 강아지 쌍둥이 같아.
아니, 이제, 아우, 저 여우 눈웃음 좀 봐봐.
아우, 예쁘다.
예쁘다.
어?
예쁘다.
아니, 저기, 그러게?
근데 저렇게 안 움직여?
관심 없어.
졸려.
아니면은, 어? 저기 한가?
아, 여, 옆모습도 예뻐.
빵빵한데 애가? 통통해. 그지?
응,
졸린데.
응, 졸려.
아니, 그렇다고 이렇게 가까이 나와가지고.
원래 저래.
보통은, 아니야, 보통은 차가 있으면은, 가지.
가는데, 줄줄 가지, 딴 데로.
얜 오래 산 여유가 아닐까? 터득했어.
이 할아버지랑 같이 얘기하는 여 아니야? 우리 집 옆에 할아버지랑.
개 같아요. 어?
어, 일어섰다.
이번, 이 모습 보니까 조금 여우 티가 난다, 개하고 틀리.
다리 때문에.
발발이 개 같다, 그지?
어?
어, 간다.
어?
꼬리 봐봐. 턱턱.
어? 어?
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?